자, 타석에는 5번 타자 이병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오늘 첫
이병진 선수가 이 야구할 때 정말 진지한 모습과 여러 가지 카리스마가 보이는데 옛날에 그 개그할 때 정말 좀 약간 바보스러운 캐릭터를 좀 많이 하셨었죠.
네.
네, 실제로는 안 그렇거든요. 전혀.
네.
네.
2타 2루 1루.
오히려 무서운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런 그 인상이신데 옛날에 이제 그래서 이제 실제 옛날에 TV로 보던 화면과 또 실제로 봤을 때 그 느낌이 좀 많이 다르십니다.
네. 아, 예.
네.
포스가 있어요. 저도 아까 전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포스가 있어요. 포스가 있어요. 네.
예. 그라운드볼 3루수 공 한번 놓쳤는데요.
아, 왜죠?
공을 줍지 못했습니다.
왜? 근데 아웃 된 것 같죠?
자, 세이프 선언됐습니다.
세이프라고요?
세이프 선언됐어요. 자, 지금은 심판의 합의 판정이 이루어질 것 같죠? 주심과 이루심 느린 그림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수비 장면 보시면은
자, 지금은 예, 최영준 선수가 예, 저도 그렇게 보이는데 네, 아웃으로 번복됐습니다.
더듬었지만 이건 아웃인데요. 네. 아, 네, 아웃 선언 됐네요.
자, 이렇게.